안녕하세요. 정보올림피아드 이천십오 초등 삼십 번 문제에 대한 해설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를 보시죠. 이 삼십 번 문제는 이십팔 번 문제랑 거의 똑같은데요. 자, 이십팔 번 문제를 풀어본 학생들은 삼십 번 문제를 쉽게 풀 수 있을 거예요. 즉, 자, n이, 자, i가 있고요. 그 다음에 n은 백이십팔이고요. 여기 sum이 있습니다. 자, 자, i가 일부터 시작하고, 자, n보다 작을 때까지죠. 그러니까 백이십칠이 될 때까지 i가 증가하는데요. 만약 n 백이십팔 나누기 일의 나머지가 영과 같다면 sum에다가는, sum은 현재 출값 영이죠. 영에다가 이 i 값인 일을 더해주면 돼요. 자, 자, 여기서 이, 점 백이십팔 나머지 이의 나머지는 영. 즉 뭐예요? 이 i에 나오는 값들은 바로 여기서 sum을 증가시켜 줄 수 있는 조건에 충족시키는 거, 이 if를 참으로 만들 수 있는 거, 이 i는 바로 뭐예요? N의 약수만이, 그렇죠. n의 약수만이 i가 n의 약수가 될 때만 나머지가 영이 되겠죠. 예를 들어서 사를 보세요. 일, 이, 삼, 사 중에서 사 나누기 일. 자, 약수를 뒤에 놓을게요. 그냥. 자, 사의 약수 일, 이, 삼, 사가 있죠. 사의 약수가 아니라 사라고 하면 i는 일부터 사를 뺀 삼까지 가겠죠. 여기서 사 나누, 사 나누기 일이 영이 되는 거는 일, 이 밖에 없죠. 사 나누기 일의 나머지는 영이고 사 나누기 이의 나머지도 영인데 사 나누기 삼의 나머지는 일이니까요. 즉, 이 i는 사의 약수들만 오죠. 그리고 여기서는 이십팔 번 문제에서는 사까지 포함했지만 n보다 작거나 같을 때까지였지만 여기는 n보다 작을 때까지죠. 즉, 자기 자신은 포함시키지 않는 거죠. 백이십팔이 그래서 백이십팔까지 오지 않고 백이십칠까지 왔습니다. 그 뜻은 자기 자신은 약수들의 합, 자기 자신은 약수로 포함시키지 않는다는 얘기죠. 자, 자기 자신은 제외하고 약수를 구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사의, 사가 나왔을 때 i는 일과 이, 원래는 사가 사의 약수도 되죠. 근데 사를 제외한 일과 이일 때만 해당이 돼서요. 일일 때 sum은, sum은 일과 이를 더해준 거죠. 그래서 sum은 삼이 나올 겁니다. 즉, 이 함수는 무엇과 같냐면요. 어떤 수 n의 약수를 구한데 단 n은 제외시켜서 약수들을 구해요. 예를 들어서 n이 사다. 그러면 n의 약수 일, 이, 사를 구하는데 n은 제, 자기 자신 제외니까 사를 제외한 일, 이를 구해요. 그 다음에 sum에다가는 i를 더해주고 있죠. 즉, 그런 다음에 sum에다가는 이 약수 일과 이를 더해줘서 삼이 나오게 하면 됩니다. 그렇다면 자, n이 백이십팔이라면 백이십팔의 약수를 구해주세요. 일, 이, 사 쭉쭉쭉 나오죠. 단 백이십팔은 제하고 그 다음에 sum에다가는 이 약수들을 모두 더해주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되죠. 자, 그러면 이제 백이십팔의 약수를 구해야 되겠죠. 이십팔 번 문제는 약수의 개수를 구하면 됐지만 이번엔 약수를 직접 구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각각의 약수를 모두 다 더해줘야 돼요. 자, 백이십팔을 한번 소인수 분해해 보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육, 십이, 이, 사, 팔, 이, 삼은 육, 이는 사, 백이십팔, 육십사 비트, 삼십이 비트. 자, 왠지 이의 제곱, 세제곱, 네제곱에서 흔히 보던 숫자들이 나오기 시작하죠. 이진수네, 이진수. 자, 이, 팔에 십육, 이, 사, 팔, 이, 이는 사, 이, 일은 이. 근데 여기서는 상관없죠. 여기까지. 그러면 백이십팔은 이의 칠 제곱이 되죠. 자, 이때 약수를 구하려고 하는데요. 자, 우리 좀 약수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팔은, 자, 백이십팔을 좀 단순화시켜서 한번 해볼게요. 팔은 우리 다 알죠? 이의 세제곱인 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팔의 약수는 실제로 뭐예요? 일, 이, 사, 팔이죠. 근데 일, 이, 사, 팔이라고 구하지만 숫자가 엄청 커질 때는 이 소인수 분해에서 나온 이 지수를 이용해서 이의 세제곱을 이용해서 쉽게 구할 수 있어요. 자, 이의 세제곱에 이의 세제곱은 곧 팔이죠. 약수는 어떻게 구하냐면요. 삼을 보면 돼요. 즉 이의 영제곱, 이의 일제곱, 이의 이제곱, 이의 삼제곱. 즉 삼이니까 삼까지 갔죠. 영부터 삼까지 해서 구해주면 됩니다. 이의 영제곱은 모든 수의 영제곱은 일이고요. 이의 일제곱은 이고 이의 이제곱은 사고요. 이의 삼제곱은 팔이죠. 일, 이, 사, 팔, 일, 이, 사, 팔 같죠.
자, 그러면 또 십이 한번 해볼까요? 십이의 약수는 일, 이, 삼, 사, 육, 십이 이렇게 되죠. 자, 십이를 소인수 분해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이 됩니다. 직접 해보면 되죠. 이, 육, 십이, 이, 삼은 육. 그래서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이 되죠. 이때도 마찬가지예요. 삼의, 삼은 삼의 일 제곱과 같죠. 그러면 먼저 이의 이 제곱부터 시작해서 이의 영 제곱, 이의 일 제곱, 그 다음에 이까지 나왔으니까 이의 이 제곱 구해주고요. 삼을 또 떨어뜨려놔서 삼의 일 제곱은 삼의 영 제곱, 삼의 일 제곱까지 되죠. 그 다음에 이와 삼을 곱한 거가 조합이 나올 수 있죠. 이 곱하기 삼의 조합이 나올 수 있는데요. 이까지니까 이의 영 제곱 곱하기 삼의 영 제곱이 있고요. 이의 일 제곱 곱하기 삼의 자, 삼의 뭐가 있죠? 그렇죠. 영 제곱이 있고요. 이의 이 제곱 곱하기 삼의 영 제곱이 될 수 있죠. 이를 기준으로 하면요. 자, 이거는 지우고 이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의 이 제곱 곱하기 삼의 일 제곱 했을 때 이의 이 제곱을 고정시키고 삼을 삼의 영 제곱 곱하고 이의 이 제곱을 고정시키고 삼의 영 제곱, 삼의 일 제곱을 하는 방법이 있고요. 자, 그 다음엔 삼의 일 제곱을 고정시키고 이를 이의 영 제곱부터 시작해서 이의 일 제곱, 이의 이 제곱으로 계산하는 방법이 있죠. 자, 이걸 계산하면 사, 이거는 십이, 이거는 삼, 이거는 육, 십이 되죠. 마지막으로 이의 영 제곱 곱하기 삼의 영 제곱도 있겠죠. 이거죠. 이의 이 제곱에서 이는 나올 수 있는 게 영, 일, 이고 삼의 일 제곱에서 나올 수 있는 거는 영, 일이죠. 이렇게 조합을 할 수 있죠. 이의 영 제곱 곱하기 삼의 영 제곱, 이의 영 제곱 곱하기 삼의 일 제곱. 자, 여기는 이 부분이고요. 여기는 삼 부분이죠. 이렇게 해서 이의 영 제곱 곱하기 삼의 영 제곱 방금 나온 것처럼 이거 있고요. 그 다음에 이의 영 제곱 곱하기 삼의 일 제곱 이렇게 나온 게 있죠. 그 다음 일로 가선 이의 일 제곱 이의 일 제곱 곱하기 삼의 영 제곱 여기 안 나왔네요.
저 이의 일 제곱 곱하기 삼의 영 제곱해서 이가 나올 수 있고요. 이의 일 제곱 곱하기 삼의 일 제곱, 이의 일 제곱 곱하기 삼의 일 제곱해서 육이 나오고요. 일로 가면 이의 이 제곱 곱하기 삼의 영 제곱, 이의 이 제곱 곱하기 삼의 영 제곱 여기 있죠. 그 다음에 이의 이 제곱 곱하기 삼의 일 제곱, 이의 이 제곱 곱하기 삼의 일 제곱 십이가 나오죠. 자, 그러면 일, 이, 사, 일, 이, 삼, 사, 육, 십이 이렇게 나오죠. 아, 똑같이 반복됐네요. 자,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즉, 자, 십이 같이 이런 숫자가 나올 때는 이의 이 제곱 곱하기 삼의 일 제곱이 나올 때는 이와 삼을 써주고, 이는 이의 이 제곱이니까 이, 일, 영 쓸 수 있고, 삼 일 제곱이니까 일 쓰고 영 이렇게 쓴 다음에요. 이의 영 제곱 곱하기 삼의 영 제곱, 이의 영 제곱 곱하기 삼의 일 제곱, 이의 일 제곱 곱하기 이의 일 제곱 곱하기 삼의 영 제곱, 이의 일 제곱 곱하기 삼의 일 제곱, 이의 이 제곱 곱하기 삼의 영 제곱, 이의 이 제곱 곱하기 삼의 일 제곱, 총 여섯 가지가 나오죠. 그래서 약수도 여섯 가지고요. 우리 배운 거 있죠. 약수의 개수는 이 더하기 일 곱하기 제곱, 일 더하기 일 해서 삼 곱하기 이를 했더니 육이 나오더라. 즉 약수의 개수도 여섯 가지인 것도 알 수 있겠죠. 왜 이렇게 됐는지는 바로 이거죠. 이면 이, 일, 영. 이에서는 세 번이 나올 수 있고요. 일일 때는 일, 영. 두 번이 나오니까 이렇게 일씩을 더해준 거예요. 자, 다시금 일로 돌아와서, 자, 백이십팔은 이의 칠 제곱이죠. 그러면 이의 칠 제곱은 하는 방법은요. 이 쓰고 칠, 육, 오, 사, 삼, 이, 일 거꾸로 쓸게요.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그래서 이의 영 제곱은 일, 이의 일 제곱은 이, 이의 이 제곱은 사, 이의 삼 제곱은 팔, 이의 사 제곱은 십육, 이의 오 제곱은 삼십이, 이의 육 제곱은 육십사, 이의 칠 제곱은 백이십팔인데 칠은 뺀 거죠. n에서. 그래서 정답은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사 더하기 팔 더하기 십육 더하기 삼십이 더하기 육십사가 됩니다. 이거를 모두 더하면 백이십칠이 나옵니다. 그래서 정답은 일 번입니다. 감사합니다.